나야, 잘 지내? 나도 잘 모르겠어. 남이 보고 싶은 인생 살면서 남이 듣고 싶은 이야기라는 건 아닐까? 내 이야기라면서도 이게 정말 내 욕망인지 남들이 좋아하니까 좋아 보이는 건지 나도 잘 모르겠어. 내 진짜 욕망은 뭘까? 왜 30대가 꺾이도록 그걸 하나 모를까? 나도 남들 사는 대로 살고 남들 가는 대로 가고 있을까? 그냥 남들 사는 대로 살면 어때? 쌍 20년대엔 예술은 짧고 인생은 길어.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는 말은 쌍8년대 감성이지. 인생은 길어. 수명이 늘어서 왜 사는지 몰라도 계속 살 거야. 예술은 짧아. 내 걸 만든 사람보다 남이 만든 걸 연결한 사람이 돈을 더 잘 버니까. 남 이야기하며 남들 욕망 채워주면 남은 인생 잘 먹고 잘 잘까? 몸도 마음도 아프기 싫으면 남들 하는 대로 머리를 숙이래. 머리 숙이는 건 쉽지. 유행 따라 조회수 올리는 재주를 나도 먹고 살려고 배웠으니까. 근데 조회수 많이 나올 이야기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니야. 바보 같네. 내 욕망대로 살고 싶다면서 남이 좋아하는 인생도 포기하긴 싫나 봐. 한 발은 내 욕망대로 살고 다른 한 발은 남들 욕망 따라 사니 인생이 꼬이겠지. 그러니 30대가 꺾이도록 길을 못 찾지. 인생이 반반치킨 같았어. 앞뒤 욕망이 다른 날 반씩 섞은 인생. 양념이랑 후라이드 둘 다 먹고 싶어서 반반 시켰어. 치킨 한 마리도 올인을 못하는데 어떻게 살지 무슨 수로 선택하겠어. 남들 가는 대로 적당히 사는 거지. 그래서 다들 그러잖아. 남이 보고 싶은 인생 살면서 뒤로 욕망 좀 채우며 살면 어때? 내 적은 내가 되려나? 남들 뭐라 하긴 부끄러워. 딱히 나도 앞뒤가 똑같은 사람은 아니니까. 왜 그랬을까? 수십만 명이 다닌 명문대와 수십만 명이 다닌 대기업에 들어가면 남다른 인생이라고 믿었나 봐. 같은 졸업장이랑 같은 명함 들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인데 똑같은 사람들 틈속에 숨지 않으면 불안했을까? 그렇게 숨어서 월리를 찾아라처럼 누군가 날 알아봐줬으면 한 걸까? 무슨 부귀영화 누리려고 아등바등 사는지 모르겠다며 배부른 소리 했어. 먹고 살기 쉽지 않잖아. 남들만큼 살기는 더 힘들고 하루 세끼 김밥 천국 참치김밥만 먹어도 30년 먹으면 1억이야. 라볶이도 시켜서 국물에 찍어 먹고 살긴 만만치 않지. 가끔 한우도 먹는 내 인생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했어. 앞에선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다고 징징대면서 뒤에선 나 정도면 나쁘지 않은 인생이라고 딸딸이 쳤어. 딸딸이 치는 모습 자랑하는 꼬리표 많은 인생.
남들 때문에 내 욕망대로 살기 어렵다고 생각했어. 아니, 그냥 내가 모른 거야. 30대가 꺾이도록 내 취향도 모르니 쪽팔리네. 모르니까 유행 따라가며 부지런히 사느라 늘 바빴지. 마음의 소리는 안 들렸어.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달려가느라 거칠어진 내 숨소리를 들으며 보람을 느꼈으니까. 내 눈에 보이는 미래가 남들 눈에 보이는 현실이 되려면 얼마나 더 내려가야 할까? 바닥까지 내려가 본 적이 없는 사람만 바닥을 치면 올라간다는 말을 쉽게 하더라. 바닥은 끝이 없어. 그 깊이는 사람마다 다르니까. 몸도 마음도 돈도 바닥을 뚫고 계속 내려가. 끝이 보이질 않으니 겁이 나더라. 먹고 살려고 유행 따라 헐떡이던 내 숨소리도, 기분도 나쁘려고 딸딸이 치는 내 신음소리도 더 듣기 싫어. 숨 안 쉬면 편하잖아. 남이 보고 싶은 인생 살면서 남이 듣고 싶은 이야기라는 건 아닐까? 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사람일까? 나는 나밖에 없으니까 딱히 대안도 없어. 그냥 내가 되고 싶어. 나야, 잘 지내.